노란 공 비껴내면서 자, 네.
오늘 비껴치기 성공률 초반에 너무 좋은데요.
튀어나오면서 지금 내공을 딱 네, 가로막는
예.
찍어치기로 시도합니다. 오, 알맞게 가고 있는데요.
예. 아, 맞세 득점.
와, 오, 굉장한 난구가 배치가 됐는데, 와, 자, 끝오름까지도 한번 봐야죠.
야. 예. 뒤로 돌아서 들어가요.
네.
김가영 마지막 한 점이면
지금
다시 트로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목적구를 직접 공략을 하는데요. 밀어서 되돌리기. 자, 됐어요.
김가영 됐어요!
네.
경기 종료! SY 베리떼 본부 LPBA 챔피언십 최종 우승자 김가영 선수입니다.